안녕하세요. 헌붕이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오직 궁수만이 가능한 퍼펫을 활용한 피아누스 1대1 맞다이 솔플 공략입니다. 궁수는 피아누스에게 한 대도 맞지 않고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저도 최근에 제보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공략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컨텐츠 제작과 공유에 도움을 주신 북각해우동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누스 동굴을 들어가기 전 포탈컨을 통해 피아누스의 젠과 위치를 파악합니다. 우북만 젠이 돼 있다면 try 하시면 됩니다. 피아누스 동굴 입장 후 빠르게 왼쪽으로 이동해줍니다. 여기서 패턴억가로 바로 에너지빔을 쏘게 된다면 사망하게 되니 주의! 자리를 잡으셨다면 해당 위치에서 퍼펫을 소환하신다면 피아누스가 퍼펫에게 어그로가 끌리지만 스킬 사정거리는 닿지 않아 바보 상태가 됩니다. 이때 편안하게 strafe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퍼펫 서른 시 지속시간이 1분인 관계로 타이머를 1분 세팅 후 퍼펫 소환 즉시 타이머를 켜주도록 합니다. 1분이 끝나기 4초 2초 전 빠르게 구석으로 이동하여 퍼펫을 재소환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 퍼펫의 잔상이 완전히 사라진 이후 널널하게 재소환을 해주셔야지만 퍼펫에게 어그로가 끌리게 되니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위 방법을 반복해주시게 되면 안전하게 피아누스를 솔플로 격파하실 수 있습니다. 피아누스 미니어처 드랍 80% 소비템들로 한 마리당 250만 메소 정도 수급이 되며 경험치는 마리당 130만 오르게 됩니다. 솔플러 경쿠 소모처로도 강추드립니다. 컷 직전 경쿠를 사용해주신 후 나머지 14분 동안 난파선에서 사냥해주시면 됩니다. 스공 3100대 레인저 기준 try 시간은 45분 50분 정도 소요되며 피아누스 try 시간 제외 제 기준 경쿠 4개당 1400만 1500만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밭!